안녕하세요, 약사 친구들. 약친방송의 이준 약사입니다. 자, 오늘은 비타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비타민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 게 써있는 자료들이 굉장히 오래된 자료가 많아요. 자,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일일 권장량입니다. 일일 권장량은 40년 넘게 미국에서 만든 자료예요. 즉 질병을 예방하기 위한 그런 비타민 요구량인데 이 용량이 어떻게 되냐, 이게 없으면 우리는 괴질환에 걸리는 그런 정도인데, 지금 현대인 중에서 물론 아프리카나 그렇다 문제가 있겠지만 최소한 한국에서 정도는 이 정도의 비타민이 부족해서 병에 걸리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뭐냐, 바로 일일 최적 권장량 ODA라고 하죠. 보다 더 건강한 생활을 하면서 약으로 치료할 것보다는 비타민이 들어가서 치료가 가능하다면 그것이 훨씬 더 좋은 거죠. 그래서 용량이 과거랑 많이 달라졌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티아민 같은 경우에는 일일 권장량이 1mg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100mg, 100배 이상을 써요. 1mg를 썼을 때 같은 경우는 이거 이게 부족하면 큰일 난다라는 거고요. 100mg는 100mg를 쓰면 그만큼 뛰어난 효과를 낸다. 이런 개념에서 과거의 비타민과 지금의 비타민 차이가 나는데, 지금 나오는 비타민제 종류가 아주 다양하게 나옵니다. 어떤 건 진짜 이게 치아민 같은 경우는 5mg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어떤 건 벤포치아민이나 프로솔티아민으로 50mg, 25mg 이렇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때그때 다릅니다. 자, 그래서 하나하나 정리해 보면은 비타민은 뭐냐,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먹어야 된다. 그래서 나눴습니다. 그래서 필수적인 알파벳 순서에서 비타민 A를 레티놀이라고 하죠. 자, 이거는 지용성입니다. 지용성과 비타민 A, D, E, K. 지용성이기 때문에 물에는 안 녹고 기름에만 녹아서 이런 것들은 우리 몸에서 축적이 되지 않을까. 그게 제일 걱정인 거죠. 자, 그런데 일단은 축적이 될 만큼 우리가 많이 먹진 않기 때문에 일단은 효능을 본다면 첫 번째, 부족하면 그야말로 40년 전 자료죠. 야맹증에 걸립니다. 근데 지금은 야맹증에 걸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 이유가 이 정도 다 보충을 한다는 얘기죠. 자, 그럼 우리는 치료 용량은 뭐냐? 비타민 A는 성장을 촉진하거나 정상 시력, 그쪽으로 가고, 아시겠지만 이런 것들이 여드름에 피부 점막을 빨리 자라게 해서 여드름 치료해주는 그런 용도로도 쓰입니다.
자, 두 번째 아까 얘기했던 치아민, 비타민 B1입니다. 수용성인데 가장 빨리 잘 녹기 때문에 비타민 B1이라고 그러죠. 자, 요거를 알아낸 게 일본 사람들이죠. 이 비타민 B1이 부족하면 생기는 게 각기병이고요. 이거를 많이 복용하면 어떻게 되냐? 이 식욕이 떨어진 사람 또는 피로, 그 다음에 신경성 통증, 그리고 당질 대사가 되면서 이것이 우리가 피로회복제로 사먹는 비타민에 다 들어가 있는 게 치아민입니다. 근데 요게 신경통이나 근육통에 써요. 그래서 종합 비타민인데 보면은 이상하다. 왜 신경통 근육통도 있지? 자, 그거는 바로 치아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통증을 치료하는데 비타민을 쓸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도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B2는 리보플라빈입니다. 자, 이것도 역시 수용성이고, 이거 부족한 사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효능은 뭐냐? 입 안에 뭐가 생겼을 때 이 항생제 쓰는 것보다 오히려 이게 더 빠를 정도로 굉장히 많이 유명하죠. 껍데기에 있는 질환을 다 쓴다고 보면 됩니다. 아주 피로회복에도 좋고요. 자, B3는 나이아신이라고 그러죠. 니코틴산. 자, 요게 니코틴산도 있고 니코틴산 아미드가 있는데 수용성입니다. 근데 니아신, 니코틴산은 전문약이고요. 니코틴산 아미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많이 쓰는데 어떤 걸 쓰냐? 혈액순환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화장품 가게에 있는 마스크팩에 주로 들어가 있는 게 니코틴 아미드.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죠. 요거를 먹었을 경우에는 그리고 당연히 혈액순환도 잘 되겠고 이게 비비도 통과하기 때문에 뇌도 맑게 해주는 그런 작용도 있습니다. 자, B5는 판토텐산이라고 이거 연고로 굉장히 유명한데 그 연고를 쓰는 이유는 재생이죠. 그래서 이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생 효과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를 도와주고 특히 발랐을 경우에는 굉장히 흡수력이 뛰어나서 재생 연고로도 많이 쓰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B6 같은 거는 피리독신. 요거는 굉장히 특이한 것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임신부가 구토를 하거나 또 부종이 생겨서 그랬을 경우에 주사로도 먹을 정도로 주사로 쓴다면 그 비타민은 굉장히 강력하고 효과가 있다는 얘기죠. 실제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미노산 이용을 잘 하면서 우리 몸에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런 용도로 쓸 때도 아주 잘 쓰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비오틴 같은 경우는 B7인데 요게 주로 머리카락이나 아니면 손톱, 발톱이라든지 좀 각질화된 그런 거의 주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손발톱 영양제, 머리카락 영양제 그런 쪽으로 많이 쓰는데 그 이유가 지방의 단백질 합성을 잘 도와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엽산, B9, 그 엽산 같은 경우에는 한 10여 년 전만 해도 별로 인기가 없었는데 갑자기 임신을 하고 준비하던 사람들한테 먹어야 된다라고 산부인과에서 처방이 나오죠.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엽산도 굉장히 음식 중에 많은데 이 엽산을 엽산으로서 흡수되는 능력이 한국 사람이 특히나 부족하다 그럽니다. 근데 이 엽산이 부족한 상태에서 임신을 하게 되면은 태아가 신장에 이상이 생길 수가 있어서 엽산이 부족한지 안 부족한지 모르기 때문에 임신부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전에 먹는 거고요. 요게 이 신랑이 되는 사람 같은 경우에도 역시 엽산이 부족하면 그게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요새는 병원에서 이 임신을 원하는 부부한테 같이 권하고 있는 겁니다. 자, B12는 코발라민입니다. 이게 여러 가지인데 뭐 빈혈로 제일 많이 알려져 있죠. 실제로 그런 거고요. 요게 빈혈뿐만 아니라 이 BBB, 그 뇌에 들어가서 뇌에 좀 초병하거나 기억력, 그런 어지럼증 그런 데 많이 쓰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죠. 자, 비타민C 굉장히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데 효과 도대체 뭔지 굉장히 그렇죠. 자, 비타민C 같은 경우는 뭐 옛날에 배운 게 부족하면 괴혈병이다. 근데 이거 부족한 사람은 사실 별로 없고요. 아까 얘기했던 그런 거보다 치료 용량 대단해 쓰게 되면 어떻게 하냐. 이 콜라겐 사람 피부를 만들고 하는데 이 콜라겐 생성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아스코르빈산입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말 그대로 피부 영양제죠. 그리고 호르몬 합성이라든지 해독에도 쓰기 때문에 이런 비타민C 아주 중요합니다. 자, 비타민 D는 칼슘을 얘기하면서 튀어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비타민 D인데 말 그대로 칼슘 흡수를 도운 걸로 처음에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지용성인데 이게 부족한 사람이 칼슘만 부족한 게 아니라 여러 가지로 많이 부족한데 특히 이게 항암, 암 치료를 할 때 무지무지 중요하고요. 예방도 굉장히 중요하면서 요새는 옛날과 다르게 고용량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비타민 E 같은 경우는 토코페롤인데 옛날에는 진짜 영양제 그런 용도로 많이 썼다가 요새는 어떻게 쓰냐, 이 몸이 산화가 되면 그것 때문에 질병이 생기는데 그럴 경우에는 몸의 산화를 방지시키고 근육 기능을 정상시키는 그런 용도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새 나오는 비타민 K. 과거에는 비타민 K가 드는 게 별로 없었는데 요새 또 많이 나와죠. 역시 지용성이고요. 부족하면 혈액 응고가 되면서 이게 문제가 좀 많이 생겨서 피를 잘 돌려주면 좋겠죠. 그런 용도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먹으면 안 될 사람을 구별해야 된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고르냐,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얘기한 거에도 열 몇 개 되는데 이런 증상이 꽉 맞는 사람은 없겠죠. 그래서 한두 가지 증상에 맞춰서 약을 쓰게 되는데 당연히 약사님한테 상담을 하고 그런 으로 쓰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는 한꺼번에 많이 투여한다고 해서 한꺼번에 많은 효과가 한꺼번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중적으로 필요한 것만 먼저 쓰는 거고, 무조건 많이 먹는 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걸 잘 조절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약은 동네 약사 친구께 물어보고 구입하세요. 감사합니다.